혹시 이번에 개봉한 나이스 가이즈 보신 분들 있으신가요? 오히려 이 영화에서는 러셀 크로우라는 배우가 한국인들에게는 더 많이 알려져 있었을 텐데요. 오늘은 나이스 가이즈로 찾아온 배우, 국내에서는 좀 생소한 라이언 고슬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라이언 고슬링은 헐리우드 삼십 대 배우 중 가장 핫한 행보를 걷고 있는 배우 중 하나입니다. 여타의 마블이나 디씨 코믹스의 블록버스터급의 영화에 자주 출연을 하지 않아 국내에서는 인지도가 떨어지는 건 사실이지만 가히 미국에서는 뜨거운 인기를 한몸에 받고 있는 배우입니다. 부모님이 어릴 적 이혼을 하여 어린 나이에 생활전선에 뛰어들었고요. 고향인 캐나다를 떠나 미국 플로리다 올란도에서 엄마와 떨어져 살았던 라이언 고슬링은 당시 미키마우스 클럽에서 같이 활동했던 미국의 유명 팝 가수 겸 배우 저스틴 팀버레이크의 집에 얹혀 살았다고 합니다. 미키마우스 클럽은 디즈니에서 제작한 뮤직, 탤런트, 코미디적 요소가 포함된 버라이어티 쇼 프로그램인데요. 그때의 동기들이 브리트니 스피어스, 저스틴 팀버레이크, 크리스티나 아길레라 등이 있습니다. 어릴 적 주의력 결핍 과잉 행동장애를 앓았던 적이 있고 난독증도 있었으며 학교에서는 왕따라 중퇴하고 엄마에게 홈스쿨링을 받았습니다. 아버지가 없어서 성인이 되기 전까지 엄마가 면도하는 법부터 해서 남자의 관리법을 다 알려줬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라이언은 행사장에 어머니와 함께 참석한 모습을 자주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라이언 연애관은 시종일관 자신보다 연상인 여배우들을 만나는 게 특징인데요. 이천이 년부터 이천삼 년까지 무려 열여섯 살 연상인 산드라 블럭과 사귄 바가 있고요. 이후 이천오 년부터 이천칠 년까지 노트북에 함께 출연했던 두 살 연상인 여배우 레이철 맥아덤스와 사귀었지만 결별하고 맙니다. 현재는 역시 육 년 연상인 헐리우드 여자 영화배우 에바 멘데스와 자식 둘을 두고 잘 살고 있습니다. 위에서 한번 얘기했듯이 어릴 적부터 연예계 생활을 해온 아역 출신 배우로 그 유명한 미키마우스 클럽 출신입니다. 그때 동기들에 비해 노래나 춤 실력이 부족했던 고슬링은 출연 횟수가 점점 줄어들게 되었고 계속 디즈니에서 겉돌 수만은 없다고 생각하여 결국 열아홉 살 때부터 오히려 연기에만 전념하기로 결심하게 됩니다. 전형적인 미남이라기보다는 개성적인 훈남이나 인상 좋은 호남 쪽에 가까운 편인데요. 여담으로 외모를 보면 눈이 조금 몰려있는 데다가 출중한 미남이라기 보기 힘들어서 외모에 대해서는 호불호가 다소 갈리는 편입니다.
출세작으로 가장 유명한 작품은 이천사 년작 멜로 영화 노트북이 있는데요. 극중에서 한 여자만을 평생 사랑하고 그 마지막까지 함께하는 지고지순한 순정남을 연기하여 수많은 여성들의 심금을 울리며 스타덤에 올랐습니다. 조셉 고든 레빗과 함께 떠오르는 연기파 유망주로 거론되지만 앳되고 순박한 마스크 때문에 초기에는 멜로나 드라마에만 출연하다가 드라이브라는 영화를 기점으로 강한 모습을 선보이는 액션 영화에도 출연하게 됩니다. 오히려 저는 라이언 고슬링을 눈여겨본 것이 드라이브라는 영화라 그때의 첫인상이 콕 박혀 오히려 코믹이나 드라마 등에는 라이언 고슬링만의 본래의 부드러움과 코믹 요소가 이입이 안 되더군요. 특히 엘리베이터에서의 라이언 고슬링의 무자비한 폭력 연기는 가히 충격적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조지 클루니의 연출의 이천십일 년작 킹메이커에서도 매우 인상적인 연기를 보여줬는데요. 대선 후보 조지 클루니가 맡은 모리스의 캠프에서 명석한 홍보 전문가로 승승장구하다가 한순간의 실수로 위기에 빠지는 스티븐을 연기한 라이언 고슬링은 그의 매력을 후회 없이 발산합니다. 이천십오 년 크리스찬 베일, 브래드 핏, 스티브 카렐과 열연한 빅쇼트는 라이언 고슬링이 다시 한번 도전에 임할 준비가 되었음을 알리는 신호탄이 되었습니다. 그것은 그간의 비극적인 연기를 벗어나 헐리우드의 블랙 코미디로 돌아온 것인데요. 일말의 회개도 후회도 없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아주 밉상인 라이언 고슬링이 등장합니다. 함께 출연한 스티브 커렐을 깜짝 놀라게 했을 정도로 매력을 반감시키는 검은 곱슬머리와 못된 냉소로 무장한 라이언 고슬링은 오랜만에 낯설고 그래서 눈을 뗄 수가 없었습니다. 커리어도 탄탄하고 연기력도 호평받는 편이지만 세계적으로 개봉하고 인기를 끌 수 있는 블록버스터에 출연한 경우가 드문 탓에 국내에서의 인지도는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마블이나 디씨처럼 한 켠의 영웅 자리를 꿰찬 것도 아니니 참으로 한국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배우인 셈이죠. 물론 노트북과 드라이브 덕분에 고정 팬층은 쭉 있어왔지만 어쨌든 헐리우드 연기파 계보의 미래를 이끌어갈 배우로 주목받고 있으며 장래가 더욱 기대되는 배우입니다. 이번 이천십육 년 나이스 가이즈로 찾아온 라이언 고슬링, 나이스 가이즈가 크게 흥행하여 한국 팬들의 인지도가 높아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